중국산 PPF로 중국에서는 차 한 대 시공을 얼마나 받는 거예요?
50만 원 정도? 그 정도밖에 안.
차 한 대 시공하는데 50만원.
네.
내가 알기로도 우리나라에서도 중국산 PPF를 쓰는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. 내가 알기로야. 그걸로 200만원, 300만원, 모르는 사람들한테 400만원, 500만원까지 속이고 시공한다고요. 근데 나 모르겠어 사실 잘. 왜냐면 이 필름에 뭐가 써있는 것도 아니고 어디 거라고 써있는 것도 아니고 모르겠어요. 우리가 이제 3개월 있다 이거를 뜯을 거잖아요. 이게 몇 개월이 지나면 이제 황변이 아주 심하게 오고 이제 제거가 안 되는 걸 저희가 한번 보여드릴 건데, 중국산 PPF 3만원짜리 차 한 대분 전체 시공하는데 필름 값은 3만원입니다. 정말 꼼꼼하게 하나하나 디테일하게 어떤 물건을 사용하고 거기에 대한 데이터를 받으시는 게 정말 나중에 피해를 조금이라도 더 막는 것이다. 오늘 중국산 PPF 진실 한번 말씀드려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